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로보택시 이벤트에 있어서 이번에도 투자자의 기대감에 부합하지 못하는 결과를 보여주면서 주가는 무려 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이백십칠 달러로 돌아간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테슬라에서 가장 큰 하락이 나온 하루였고요. 그것 외로 빅테크와 반도체는 그냥 횡보하는 수준이었고, 그 밖에 여기 은행과 그 외 가치주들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는데요. 천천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테슬라의 경우는 제가 사전적으로 공유드렸다시피 이번 로보택시 이벤트가 있기 전 여섯 번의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벤트가 끝나고 일주일 동안 보여준 평균적 퍼포먼스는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심해야 하며, 특히나 첫 일주일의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다면은 여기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일 개월의 주가 퍼포먼스 또한 나쁠 확률이 높으니 buy the dip을 함에 있어서 너무 급하게 행동을 하면은 안 된다라고 분석을 드렸는데, 어제 무려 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것으로 보아하니 제법 높은 확률로 앞으로 일주일의 테슬라 주가 퍼포먼스가 마이너스가 기록될 확률이 큰 상태라고 판단이 됩니다. 우선 차트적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테슬라의 주가는 다시 삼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이 하락 트렌드 지선에 딱 닿아 있는 상태인데요. 우선 여기 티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이미 파란색이 빨강 색깔 언더로 갔기 때문에 트렌드는 상승해서 이렇게 하락 쪽으로 꺾인 상태이고요. 알에스아이 또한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는지라 과매도의 수준인 삼십까지 가도 이상할 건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대응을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야 합니다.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는 것은 시장이 선택할 부분이라서 어쩔 수 없지만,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어떠한 위치에 대응을 할지는 저희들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우선 제가 사월 이십구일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테슬라가 마찬가지로 폭락했을 때 어떠한 이유에서 꾸준히 매집해서 백오십칠 달러의 평단가를 구성했는지 분석드린 것처럼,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최근 하락을 기회로 삼아서 테슬라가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부합하는 위치에 도달한 순간부터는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서 또 한 번 더 수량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물론 그 과정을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제가 매일 현재 상황을 트래킹하고 분석드린 것처럼 공유드릴 계획인데요. 한 예로 오늘의 경우는 모두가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여기 원유 쪽에서의 기회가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분석을 드렸고요. 거시경제 관점에서 어떠한 이유에서 은행주가 큰 폭으로 올랐고 가치주가 아웃퍼폼하게 되는지 분석을 드렸으며, 테슬라에 대한 데일리 업데이트를 하였고, 오늘 있었던 중국 재무부 부양책 회의 결과와 그 의미를 전달드렸습니다. 이처럼 저는 매일 시장의 상황을 트래킹하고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테슬라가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분할 매수를 통해서 어려움을 찬스로 바꿀 계획이고요. 멤버십 분들께 빠짐없이 이 과정을 공유드리고자 하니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제가 테슬라의 주가 흐름이 약세를 볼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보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옵션 현황인데요. 다음 주인 시월 십팔 일 옵션 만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왼쪽의 풀옵션 세력들은 이백십 달러, 심지어 이백 달러까지 포지션을 미리 잡아놓은 상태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옵션 세력들은 주가가 이백십 달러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본 나머지 이백십 달러에 hedging을 걸어놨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시장을 대상으로 더 비관적인 세력들은 이백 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본 나머지 더 아래쪽에 hedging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월요일이 시작되면은 포지션에 있어서 변동이 될 수는 있지만 제가 하루에 두 번씩 텔레그램과 네이버에 업데이트를 드리기 때문에 놓친 일은 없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포지션이 꾸준히 유지가 된다면은 이번 주 안에 여기 이백십 달러를 테스트하러 내려갈 가능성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업데이트된 수급 현황 또한 확인해 볼 텐데요. 테슬라가 위치한 여기 엑스엘와이는 weakening에 있는 상태로 빠른 속도로 지금 여기 lagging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Lagging은 수급 현황이 가장 좋지 않은 곳인데 특별한 이변이 없지 않은 이상은 이 모멘텀은 계속 lagging 쪽으로 가게 될 것이라고 보이는 만큼 주가는 하방력을 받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래도 최소 lagging의 중간 부분까지는 왔을 때 그때 비로소 수급이 나아지는 이렇게 이렇게 improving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보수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것 같고요. 수급에 대해서 다룬 김에 다른 섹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바라보자면은 우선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금융 섹터의 경우는 여기 lagging에서 이렇게 improving 쪽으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높은 확률로 수급이 가장 좋은 여기 리딩 쪽으로 갈 확률이 높은 만큼 금융 섹터는 당분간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와 반대로 반도체를 의미하는 여기 엑스엘케이의 경우는 지금 방향은 리딩에서 수급 현황이 약해지는 여기 weakening 쪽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underperform을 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사실 금융 섹터와 반도체 섹터에 대한 자세한 분석은 여기 이렇게 멤버십분들 상으로 공유를 드려놓았고요. 지금 수급 현황 또한 분석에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금융 섹터와 가치들이 아웃퍼폼하고 성장주 및 반도체 쪽은 상대적으로 언더퍼폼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와중에 알아둬야 하는 것은 바로 중국의 부양책 관련 소식입니다. 어제 제가 이렇게 멤버십분들 상으로 공유드린 것과 같이 중국에서 부양책 발표가 되었는데요. 상세한 자료를 제가 공유드릴 수는 없으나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시장이 기대하고 있었던 바주카급의 부양책은 발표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중국의 부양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테슬라는 중국에서 광범한 사업을 하고 있을 정도로 테슬라의 실적은 중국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보시면은 중국의 지디피가 상승하면은 테슬라의 주가도 상방 압력을 받고 지디피 성장률이 약하면은 주가 또한 하방 압력을 받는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부양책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테슬라 또한 좋은 쪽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바로 어제 토요일 부양책을 발표하긴 했으나 시장이 기대했던 규모 정도는 아닌지라 단기적으로 중국 관련 주식들 상으로 실망 매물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중국 정부는 계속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 꾸준히 부양책을 펼칠 계획이라고 발표를 한 만큼 이것은 컨트롤된 환경에서의 bull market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안타까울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중국 주식이든 테슬라 주식이든 좋은 영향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우선 중국 주식의 경우 지금 상해 종합지수 월봉을 보시면은 symmetrical triangle 패턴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최근 이렇게 breakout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 시월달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breakout한 상태로 마감이 될지 말진 저도 모르지만 만약 시월 기준으로 breakout한 모습으로 마감을 하게 된다면은 과거 역사가 보여주었듯이 몇 달간 상승할 가능성도 있는 만큼 저는 좀 오픈 마인드로 상황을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은 제가 멤버십 분들께 일월달경의 주가가 약 칠십 달러대 분석드린 알리바바 또한 몇 달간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